권기윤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귀중한 시정질문의 기회를 준 데 대하여 깊이 감사드리며 안동 바이오생명 국가산업단지의 성공적인 조성을 위한 추진 전략과 국립의과대학 유치와 관련해 권기창 시장님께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안동시는 시 승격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온 시민들이 그토록 염원하던 국가산업단지 후보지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그동안 저출산, 청년인구 유출 등으로 인한 인구 감소와 장기화된 경기 침체로 경제 활력을 잃어버린 안동으로서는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경북 북부권 중심 도시로 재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현재 안동 국가산업단지는 최종 선정이 아니라 후보지에 불과해 당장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뒤 중앙행정기관과 협의 및 심의를 거쳐 후보지 딱지를 떼야 하는 등 이제 막 첫 걸음마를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장님, 안동 바이오생명국가산단의 기업 유치 목표와 유치 기업의 규모 및 업종의 기준은 무엇이며 우량 기업 유치를 위한 안동시의 전략은 무엇입니까? 가시적인 기업 유치 실적에 매몰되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불분명하거나 부실한 기업을 유치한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회사 자본금, 종업원 수, 미래 기업 발전 가능성, 안동시에 적합한 기업체의 유형 등과 같은 기업 유치 기준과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해야 산업단지 전체의 경쟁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당장의 기업 규모는 작더라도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강소기업을 유치해서 글로벌 기업으로 육성할 수 있는 적극적인 지원도 겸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안동시 행정이 지금보다 더 조직적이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가산단 최종 선정과 기업 유치를 위한 담당 부서가 우수기업을 유치하고 국가산단을 성공적으로 정착시키는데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조직 구조라고 생각하십니까? 본 의원은 학계 정재계에 민간 전문가까지 포함시키는 국가산단 티에프단을 조직해서 국가산단 조성, 기업 유치 업무를 전문적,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제안하고 싶은데 시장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현재까지 안동 국가산단 입주 희망 엠오유를 체결한 기업은 총 여섯 개 업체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업무 협약은 입주의 강제성이 없고 경제 사정에 따라 상황은 얼마든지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기업 유치 노력과 함께 기존 협약 기업들에 대한 상시 관리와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시장님, 현재 기업 유치 실적은 당초 계획과 비교해 달성률은 어느 정도입니까? 또한 유월중 예비 타당성 조사 신청을 하고 구월쯤 결과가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이런 정도의 유치 실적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확신할 수 있습니까? 안동 국가산단의 경우 비수도권에 위치한 지리적 불리함으로 인해 기업 유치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안동시의 기업 유치 노력을 되돌아보고 재점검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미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 십 년간 용지 삼십만 평 무상 임대를 제안했고 기업 투자 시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을 최대 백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산업단지는 사업부지를 평당 오십만 원에 공급하고 있고 서울은 창동 차량기지 개발에 입주 시 오십 년 장기 임대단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오백억 원 투입해 이공계 석박사 외국인 인재 천 명을 유치하고 내국인과 똑같은 출산 양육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장님, 수도권에 비해 교육 수준, 거주환경 등 기업 입주에 필요한 인프라가 부족한 안동은 다른 지자체와 차별화된 파격적인 인센티브 제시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안동시가 국가산단 기업 유치를 위해 홍보하고 있는 당근책은 무엇입니까? 안동시가 내건 시 등록세 오십 퍼센트 감면, 분양가 평당 칠십만 원 공급, 행정 및 재정적 지원이라는 유치 조건은 타 지자체의 획기적인 지원책과 비교하면 초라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특히 시 등록세는 안동시가 의지만 있다면 관련 법에 따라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이 가능함에도 안동시는 오십 퍼센트의 감면에 그치고 있습니다. 시장님, 과연 안동이 제시한 이 정도 지원책으로 우수 기업 유치가 가능하겠습니까? 보다 더 획기적이고 혁신적인 유치 지원책 마련은 어렵습니까?
앞서 예로 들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구미시가 아닌 수도권을 용인, 수도권인 용인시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다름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숙련된 고급 인력이 많이 필요한데 이들 대부분이 수도권을 벗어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안동국가산단 역시 바이오, 백신, 제약 관련 고급 인력이 필요하고 지역에서 충분한 인재가 공급될 때 기업들의 입주 의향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안동이 교육발전특구로 지정되고 지역대학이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되는 등 지역 특화형 우수 인력 양성의 토대가 만들어졌다는 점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수한 인재를 길러서 국가산단과 연계해 지역에 정착시키고 인구 유출을 방지하며 나아가 지역 발전을 이끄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를 위해 안동시가 구상하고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은 무엇입니까? 우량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근로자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교육, 의료, 문화, 인프라도 충분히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인재 양성과 지역 정주의 선순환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으면 우수기업 유치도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의 골든타임도 모두 놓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으로 국립안동대학교 의과대학 유치와 관련해 질문하겠습니다. 경북은 지역 의료 인프라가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서 공공의료 인력 양성과 공공병원 확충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특히 치료가 충분한데도, 충분한데도 사망하는 치료 가능 사망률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일 위이고 전국에 있는 사십칠 개 상급 병원이 경북에는 하나도 없다는 것만 보더라도 경북의 응급의료 인프라 부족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본 의원은 시정 질문에 앞서 의대 유치를 위한 안동시의 추진 전략과 계획을 제출받았습니다만 다른 지자체 사례와 비교해보면 안동시의 유치 노력은 너무 소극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목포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전남도, 전남도의회, 목포시의회, 목포대, 순천시, 순천시의회, 순천대 등과 유치에 공동 협력하기로 하면서 같은 해 팔월에는 목포대 의과대학 유치 추진위원회를 결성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당, 장, 정, 학 티에프단을 구성하여 활발히 유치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목포시, 무안군, 영암군, 해남군, 진도군 의회가 목포대 의과대학 설립 촉구 건의문을 채택했으며 전남도내 백팔십이 개 기관 직능 시민단체가 전남도민 추진위원회를 결성해 왕성하게 활동 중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목포시장이 국민의힘 당대표, 더불어민주당 정무실장을 차례로 면담하는 등 여야를 막론하고 의대 유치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는 점과 비교해보면 안동시의 유치 노력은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또한 경북에서 함께 의대 유치에 뛰어든 포항의 경우 바이오 헬스 산업과 의과대학을 연결해 미래 발전을 초석으로 삼겠다는 구상을 밝히고 있어 안동이 내세우고 있는 바이오 백신 산업과의 유사성으로 인해 자칫 안동시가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우려의 시선도 있습니다. 시장님, 의과대학 유치 노력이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의대 유치 노력의 한계와 향후 유치 전략은 무엇입니까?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목포 사례와 같이 안동시뿐만 아니라 경북 북부지역 전체가 함께 북부권 의대 신설에 동참할 수 있도록 설득하고 정치권과 재계, 민간단체 등 가용할 수 있는 인적 자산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장님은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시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 집행부와 더불어 의회도 함께 힘을 합쳐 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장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의과대학 유치는 취약한 지역 의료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의미 외에도 열악한 지역 정주 여건을 개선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측면에서 이제는 안동시가 주도적인 위치에서 적극적으로 유치활동에 나서주기를 촉구하겠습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어야 보배란 말이 있습니다. 관광 거점도시 선정, 자연환경 보전지역 환경영향평가 통과, 바이오 생명국가산단 후보지 선정, 글로컬 대학 삼십 지정, 교육발전특구 지정, 문화특구 조성사업 선정 등 경북 북부권 중심도시로 재도약할 수 있는 구슬은 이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구슬들을 잘 깨어서 안동을 새로운 도약과 번영으로 이끌 보배로 만드는 것은 권기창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그리고 안동시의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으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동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집행부가 행정으로서 최선을 다해준다면 안동시의회 역시 길을 열어주고 등불을 밝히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며 시민 행복을 위해 적극적인 사고의 전환과 행정의 혁신을 촉구하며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